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눈만 보여줄 테니까 눈 보시고 느껴지는 거 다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아, 근데 이분을 느끼면 아, 가슴이 너무 다 깝깝하고 막 죽고 싶다 이런 느낌 있죠?
네.
아, 왜 이렇노? 이, 이 가슴이요.
음,
터절라 해요. 이분을 느끼면. 뭔가가 대역죄인, 대, 대역죄인? 대역죄? 왜냐면 그냥 이 사람이 무릎을 꿇고 있는 게 보이거든요.
네네.
무릎을 꿇고 막 진짜 이렇게 엎드려갖고 왜 사죄하는 느낌 있잖아요.
아,
그, 그냥 근데 이분이 키가 큰지는 모르겠는데 좀 키, 이렇게 형상으로 봤을 때는 다리가 되게 길, 길어 보이네요.
아, 그래요?
네.
네네.
아, 제발 좀 이 순, 순간이 아니라 이거를 세상에서 다 이렇게 뭐 지우개처럼 치우고 싶다 이런 마음이 되게 많아요.
아,
네, 그냥 지, 지우개로 지우고 싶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 얘기가 왜 나오지? 그냥 죄송합니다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으로의 어떤 행보를, 행보적인 것도 본인 자체가 많이 반성을 하면서 정말로 자중을 하면서 왜 그런 거 있죠. 우리 대국민 사과회 같은 느낌 있잖아요.
네.
그거를 하지 않으면 이 사람이 쉽게 뭐 어떤 복귀라고 얘기를 하나 그게 조금 힘들어 보여요. 근데 머리가 너무 아파요. 이분 느낌이야. 막 머리하고 막 이 혈압이 올라가지고 이 뒤통수도 너무 아프고 인정, 뭐 인정, 인정을 했다는 건지 인정 뭐 이런 이런 단어 두 개가 뜨긴 떠요.
아,
네. 그러면서 하여튼간에 이분 느낌이야. 이 미치겠어. 이걸 내가 어떻게 뭔가를 주체를 못할 정도의 약간 어떤 어떻게 처리를 하지 이런 느낌 있잖아요. 그러면서 무릎을 꿇고 우는 모습이 자꾸 보이네요.
음,
그러니까 자기 인생의 어떤 지우개로 치우고 싶대요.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뭐 그런 얘기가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모욕, 어떤 대역죄, 우리 할머니가 반성, 눈물, 고통 이런 얘기를 주셔요.
음.
네.
아, 선생님이 지금 되게 이분 되게 잘 봤거든요.
응.
이분이 연예인 중에 강경준이라고 있는데 그 장신영이라는 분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티비도 출연하고 했었어요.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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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불륜 약간 문자 나누고 이런 게 걸려가지고 또 자기가 잘못했다고 인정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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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네.
선생님 지금 공수 들어보니까 이분 기운 같은 거를 되게 정확히 진짜 다 느끼셨거든요.
네.
배우자 있잖아요.
네.
장신영 씨라고.
네.
그분은 그래도 이혼 안 하고 계속 같이 사는 거예요.
응, 응.
선생님 신점으로 봤을 때는 뭐라고 나와요?
아, 이분 느낌이 너무 눈물 나요.
장신영 씨요?
네. 아, 나 미치겠네. 그러니까 이분 입에서도 나 미치겠네 소리가 나오고요.
네.
근데 첫 마디가 자식 얘기가 나와요.
아,
내 자식은 어쩌노. 또 상처를 받겠네. 두 번이나 상처를 줄 수 없다. 이런 얘기도 나오거든. 그러니까 내 새끼 때문에 지금 사실은 참는 게 참는 걸로 안 보여요.
네.
이분이 아 미치겠네.
네.
돌아설라 하니 애기들이 걸린대요.
네네. 음.
지금 산다고 해도 용서했다는 얘기는 저 입에서 안 나와요. 용서할 수도 없다는 얘기도 나와요.
아,
하지만 미치겠네. 내 새끼 어쩌노. 내 새끼 어쩌노 이런 소리가 나오거든요.
네.
근데 이분이 정말로 이를 악물고 막 베개 밑에서 이렇게 왜 있잖아요. 정말로 베개를 두드리면서 막 있잖아요. 분을 못 참아가지고 이렇게 우는 모습이 자꾸 비쳐요. 그러면서 앞에 대놓고 울지도 못하고 정말로 베개 잡고 있잖아요. 엎드려가지고 우는 게 너무 보여요. 정말로 애기 때문에 그래요.
아,
애기들. 그리고 자꾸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두 번의 상처를 줄 수가 없다 이런 얘기가 자꾸 나와요.
아,
내 새끼한테 또 다른 상처를 줄 수 없다. 그런 얘기가 나와요. 당분간은 정말로 힘들 것 같아요, 이분. 우울증, 대인, 대인기피증이 조금 생긴 걸로 보여요.
대인기피증이 생겼대요.
네.
그래서 사람이 싫대요, 이분이.
네네.
너무 이분이 안 됐다. 이분, 이분 팔자가
네.
정말 기고하고 기고한 팔자다. 이렇게 말씀 주셔. 나를 하나 희생해서라도 내 새끼 지키고 싶다. 이 소리가 나와.
그러니까 좀 자녀한테 또 상처를 안 주고 싶고 그런 게 되게 큰가 봐요.
음. 근데요, 지금은 이라는 소리가 나와요.
네. 그게 무슨 말일까요?
그 지금은 참는 거지. 내 새끼 때문에.
음,
근데 이 관계가 절로 회복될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내 새끼 때문에 그냥 수도시키는 거지. 언제 이분이 폭발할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셔.
음.
아, 너무 안 됐다. 나는 이 여자분이 정말로, 이분이 배우인가요?
네.
배우로서 정말로 활약하는 모습이 보고 싶어요. 응원할게요. 저 진심으로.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